안녕하세요, 또니입니다. 제가 오늘 원래 그 또넛으로 이름을 바꾸려고 했다가 그냥 또니로 하려고 합니다. 이걸 이미 꾸며 이렇게 꾸며놔서 아, 원래 여기서 좀만 더 수정하면 되는데 귀찮습니다, 그게. <laughs> 오늘 만들어볼 액괴는 짜잔! 칸초통에 담아놨어요. 이게 안에 있는 액괴 소리고요. 진짜 이거를 그 두 번 해서 만들었어요. 색깔은 좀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꺼내면 아이고 레모네이드 색깔 나와요. 한번 오늘 만들 액괴는 이거예요. 이 액괴를 그 처, 처음에는 원래 노란 색깔로 나왔는데 그게 뭉치려고 하다가 안 뭉치고 뭉치려고 하다가 하다가 안 뭉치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를 더 만들어서 뭉쳤더니 이렇게 액괴가 됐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걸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몰드는 잘 안 돼요. 그래서 손에 절대 안 묻어요. 약간 묻는 느낌이 있지만 안 묻고요. 랩은 약간 불투명한 색으로 되긴 해요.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. 이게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액체 괴물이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정말 너무 좋아요, 액괴가. 이렇게 크게 만들어 본 거 처음인데 여기다 또 액괴를 추가하면 더 크게 될 거 아니에요. 그것도 지금 생각 중인데 아, 액괴가 너무 커질 것 같아요. 구독자들 많아지면 뭐 구독자 몇 명 특집 뭐 이렇게 다섯 개 이런 거 나오잖아요. 저는 그럴 아직 멀었기 때문에 그래도 멀어도 한번 생각해 보려고. 큰 걸 제일 밑에 두려고요. 액괴 섞을 때. 아, 너무 기대되는데요. 그 어떤 액괴가 나올지. 그것도 담아놔야죠, 통에. 그래서 이렇게 큰 통을 준비한 거예요. 그 액괴 섞을 때 담아놓으려고. 근데 좀 적어 보여요. 아, 너무 액괴 섞을 때가 너무 기대돼요. 자, 오늘은 이 액괴 만들어 볼 건데 완전 좋고요. 한번 여러분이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손에 물 묻는 것 같지만 물이 전혀 안 묻어요. 그냥 일반 손이고요. 물 묻는 것 같지만 절대 안 묻는, 안 묻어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만들어 보도록 해요. 호잇! 네, 일단 준비물은 섞을 통, 섞을 것. 아, 통은 그 두 개가 필요해요. 제가 그래서 통 두 개를 준비해줬고요. 통 두 개와 섞을 것, 그리고 그 고체 형광펜이 필요해요. 전 이렇게 두 개 있었고요. 아, 처음엔 이 색을 했다가 두 번째는 이 색을 했어요. 그래서 색이 그렇게 된 거예요. 고체 형광펜, 그리고 착풀, 착풀. 그리고 저는 젤리 괴물 녹인 걸 사용하는데 만약 이거 녹이기 귀찮으시다 하면 그냥 액괴, 그냥 일반 액괴 물에 우린 거 있잖아요. 그게 필요해요. 그리고 물. 일반 액괴 물에 녹인 게 필요한데 저는 이거 물에 녹인 거 대신 젤리 괴물 녹인 걸 쓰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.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고고싱! 네, 먼저 통에 물을 이만큼 담아주고 왔어요. 통이 좀 커요. 이게 원래 푸딩통이었거든요. 근데 푸딩을 먹고 아! 섞을통 하면 좋겠다 해서 섞을통으로 하게 됐어요. 물은 한 요 정도만 담아줄게요. 요 정도만 조금만 담아주세요. 할 만큼만 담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에 한 일 점 오 배가 불어난다 생각하시면 돼요. 물에 담아주신 다음에 고체 형광펜 두 색 중에 뭘로 할까요? 어, 초점이 잘 안 맞춰져요. 빛이 있어서. 이걸로 할까요? 이걸로 할까요? 안 돼. 처음에는 이걸로 했어요. 그러면 전, 아, 블루를 좋아하긴 해도 이걸로 할게요. 레모네이드에 약간 색을 빛내기 위해. 아, 죄송해요. 이거를 쭉 꺼내서 이렇게 녹여, 우려줘요. 이렇게. 금방 우려지더라고요, 이 색은. 그 고체 형광펜 블루는 좀 굳어가지고 이거 안 굳었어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노랗게 나오죠. 보기엔 주황색인데 노란색의 물이 나와서 좋더라고요. 이거 받은 겁니다. 그 교회에서. 교회에서 학교 앞에 나와가지고 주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 받아가지고 하나는 액괴 만들 때 쓰고 있어요. 이렇게 저는 약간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만 물을 우려줄게요. 이 정도만 우려주면 됩니다. 아, 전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좀만, 조금만 우려줬어요. 네, 이렇게 우린 물에다가 착풀, 착풀을 넣어줄 거예요. 그 이거 제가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. 착풀 넣어줄게요. 착풀을 거의 꽤 많이 넣어야 되더라고요. 넣고 섞어주세요. 열심히 착불을 어, 한 어? 우와, 우와, 이거 봐요. 이게 분홍색으로 변하는 거 봤어요? 개 신기해. 아, 죄송해요. 완전 신기해. 색깔이 분홍색으로 변할 줄 몰랐거든요. 지금 분홍색 됐죠? 잘 봐요. 아, 안 보여. 우와, 분홍색깔 됐어. 우와, 신기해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. 여기에 그 젤리몬스터 녹인 걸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게 원래 칼라괴물 통이었는데 다 써서 제가 젤리괴물로 쓰고 있어요. 아차. 근데 젤리괴물 녹은 것도 액괴가 되더라고요. 이거를 제가 조금 했으니까 조금만 넣어줄게요. 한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. 넣고 섞어주세요. 제가 중간에 엄청난 걸 보여드릴게요. 아니, 이걸 분홍색 물이잖아요. 젤리몬스터를 넣었더니 노란색으로 변했어요. 이거 마술 아니야, 마술? 너무 신기한데? 섞고 있는데, 아, 여긴 노란색이고 물은 분홍색이고 뭔 일이래? 그 화면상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진짜로 젤리 몬스터 녹인 물은 노란색이 되고 있고 일반 그냥 섞은 물은 아직 분홍색이에요. 너무 신기해. 우와, 완전 신기해. 계속 섞고 올게요. 나머지 젤리 괴물도 넣고 섞을게요. 잘 안 뭉쳐져요, 이게. 이게 노란색은 잘 안 뭉쳐지고 파란색은 잘 뭉쳐지더라고요. 고체형광펜 아닌가? <laughs> 넣고 또 섞어줄게요. 네, 어느 정도 섞어왔어요. 이제 이게 뭉치려고 뭉칠락 말락 하잖아요. 그럼 이때 만든 액괴를 넣어줘요. 여기다가. 그리고 미리 하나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. 그리고 하나를 더 만들어서 같이 섞어줘야 돼요. 전 지금 넣어주고 있어요. 이거 통은 아직 물티슈로 닦지 마세요. 싹 씻지 말고. 이거 섞은 다음에 같이 둘 테니까. 어, 어, 어. 잘 되고 있어요. 나이스. 완전 거대 액괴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
와, 통이 커서 잘 그런가? 꺼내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먼저 이거 통 헹궈, 꼭 색깔 헹궈야죠. 액괴로. 오, 액괴 완전 커요. 어, 액괴 이렇게 큰 거 처음 만들어봐. 나이스. 우와, 색깔 화면상으로는 좀 못생겼는데 색깔 완전 이뻐요. 레모네이드 완전. 완전 레모네이드. 오호. 파리, 파리, 파리. 완전 색이 이뻐요. 목소리 작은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. 열심히 크게 하려고 노력하는데 안 돼요. 손에는 여기 살짝 찌꺼기 묻었네. <laughs> 네, 이걸 액괴를 만들어 보았는데 어떠신가요? 액괴가 정말 좋네요. 여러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은 액괴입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추천합니다. 너무 많이 만지지 마세요. 손에 묻네요. 이만큼씩. 근데 좀 만지다 보면 안 묻을 거예요. 여기까지 또니였고요. 아니, 정리하고 와야겠다. 좀 정리하고 올게요. 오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네, 액괴 주변 다 정리하고 액괴만 남겨왔습니다. 너무 많이 끌어서 시간을 좀 있는데 이건 나중에 띄고. 오, 너무 이뻐 색깔. 화면으로는 잘 안 이뻐 보이는데 너무 이뻐요. 오, 느낌 완전 좋은데? 좀 묻긴 한데 그렇게 묻는 게 아니라 떨어지거든요. 여기 액괴 묻히면 떨어지니까 걱정할 거 없고. 정말 아, 그 통 제가 두 개 필요하다 했잖아요. 안 쓰게 됐어요. 그거는 그냥 그 액괴 우린물 하실 분만 통 두 개 준비하시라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. 하여튼 여기까지 또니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.